반갑습니다. 사주마녀입니다. 지난 시간에 제가 12운성 목욕지를 가지고 와서 이제 간단하게 올렸는데, 제가 생각해 보니까 우선 12운성부터 간략히 설명을 해야지 그 목욕지가 이제 눈에 들어오겠다, 귀에 들어오겠다 싶어서 목욕지는 올렸으니까 놔두고 우선은 12운성부터 간단히 정리를 해보자 해서 이제 가지고 왔습니다. 12운성에는 장생이 있고요, 목욕이 있고, 지난 시간에 했죠. 그 다음에 관대, 건록, 제왕, 쇠, 병, 사, 묘, 절, 태, 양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인간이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의 모습이에요. 인생 사이클인 거죠. 이게. 우선 장생입니다. 장생은 태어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태어났기 때문에 환영을 많이 받죠. 사람들한테 이렇게 이제 환영을 받아요. 장생을 까신 분들은. 그러니까 이제 장생의 성질은 되게 희망적이다. 태어났기 때문에 뭔가 할 게 많겠죠. 그리고 의욕이 넘칩니다. 미래를 가본 적은 없지만 태어났기 때문에 할 게 많고, 꿈꾼 것도 많고, 그래서 장래가 상당히 밝다. 그리고 이제 이 장생을 가지신 분들은 장생은 지휘력이 있고요. 통솔력이 있어요. 또 우두머리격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장생이. 그 다음에 오는 게 이제 12운성의 목욕입니다. 목욕지. 태어났으면 그 다음에 이제 목욕을 합니다. 우리가 목욕을 하면 아무래도 이렇게 예쁘게 드러나겠죠. 깨끗하게 씻겨졌으니까. 그러면은 나 역시도 깨끗하게 씻었기 때문에 뽐내고 싶은 그런 이제 성정이 있고, 외부에서도 이 목욕지를 깐 사람을 보면 굉장히 눈에 띕니다. 아무래도 깨끗하게 씻겼으니까 다른 사람들보다 유난히 눈에 들어오겠죠. 그래서 목욕은 화려한 현실이다. 허영이 좀 있고요. 사치가 있습니다. 이제 지출이 많죠. 과소비가 이제 발생될 수 있습니다. 목욕지가. 그리고 관대입니다. 관대는 이제 태어나고 목욕도 했고 이제 다 했으니까 이제 학교를 가죠. 학교를 가면 요때 시기가 뭐 하여튼 뭐 중고등학교 시절 뭐 고쯤으로 이제 보는데, 그때 우리가 이제 용감하죠. 아무것도 모르면서 용감해. 그죠? <laughs> 자존심이 굉장히 강합니다. 절대 지기 싫어해요. 진취욕도 상당히 높아요. 그리고 고난도 거뜬히 이겨내려고 하는 그런 성정이 강해요. 이렇게 인내력이 있기 때문에 웬만한 고난 정도는 이겨냅니다. 스스로 인내를 하고. 그리고 이제 옳고 그름의 굴함이 없어요. 본인이 이것이다 하면은 그대로 밀고 나가고 저것이다 하면은 저대로 밀고 나가는 그런 성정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대항하려는 기질이 있어요. 대항하려는 기질. 이게 이제 단어가 대항한다 이러면 좀 나쁘게 들릴 수 있지만 그렇지만은 않아요.
그 다음에 이제 관대를 지나면 건록이 옵니다. 건록은 우리가 이제 뭐 말하자면 이제 학교, 우리가 이제 고등학교까지 졸업하고 이제 대학은 선택이죠. 이제 대학을 갑니다. 이제 좀 더 디테일한 과목을 내가 선택을 해서 이제 배우는 거죠. 아무래도 그렇다 보면은 그 분야에서는 내가 좀 많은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생각하는, 내가 믿는 그 분야에서는 내 생각이 옳은 거예요. 그죠? 이 건록 시기에는 부정이나 부패, 불의 같은 거를 싫어해요. 굉장히 원칙을 준수하고 인격이나 명예를 중시하게 됩니다. 왜? 내가 거기에 대해서 내 분야니까 거기에 대해서 할 말이 많고 타인의 의견을 잘 안 받아들이는 부분도 있어요. 그리고 내 인격이나 내 명예가 좀 떨어지는 일은 잘 하려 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는 게 이제 제왕이죠. 제왕은 이제 건록을 지났기 때문에 건록지에서 학교를 졸업해서 어떤 전문 분야를 내가 이제 습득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그걸 가지고 이제 또 내가 이제 인격을 중요시하고 명예를 중요시하면서 살아왔겠죠. 그러면은 이제 제왕지에 오릅니다. 이 제왕지에 오르면 간섭이나 지배를 안 받아요. 그리고 이제 내가 이제 거뜬히 다 해냈고 내가 이만큼 이제 제일 상위권에 올라왔기 때문에 약간 좀 이제 타인의 어떤 능력이나 타인의 도움을 바라게 돼요. 그래서 투기라든가 요행을 바라는 그런 마음이 생길 수 있고, 그냥 가만히 앉아서 떡 떨어지기를 기다리는 좀 답답할 수도 있습니다. 왜? 이미 다 했기 때문에. 그렇죠. 제일 꼭대기에 했기 때문에 뭐 할 게 없다 뭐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제왕 다음에 오는 게 쇠예요. 쇠. 제왕이 이제 꼭대기 점을 찍었으면 이제는 내려오는 길이죠. 쇠, 쇠퇴하는 겁니다. 쇠는 타향에서 고생을 하게 돼요. 그리고 이제 선대보다, 내 부모님보다 좀 어려운 삶을 살 수 있고, 만약에 이제 부로 친다면은 좀 선대보다는 더 가난해지는 삶을 살 수 있다. 그렇죠. 그런 또 반면에 인생의 황혼기가 될 수도 있어요. 인생의 황혼기, 내 인생에 있어서는 그 시절이, 그 쇠를 가진 그 자리가 황혼기다. 그렇게 또 보시면 돼요. 쇠 다음에 병이 오죠. 병은 몸이 허약한 거예요. 몸이 이제 날 때부터 좀 허약합니다. 지구력도 떨어져요. 그리고 이제 결단성이 좀 부족해요. 성격은 착하고 온후한데 좀 공상가적인 어떤 사색을 잘할 수 있고 허무맹랑한 상상을 좀 합니다. 그런 게 좀 있어요. 그리고 재혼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병지가.
그 다음에 이제 오는 게 사입니다. 사. 사는 굉장히 정직해요. 성실하죠. 그런데 내 노력에 비해서 어떤 이렇게 보상이나 어떤 결과물이 만족할 수가 없어요. 내가 노력은 100을 했는데 결과물로 오는 보상은 뭐 50, 20 이렇게밖에 안 돼요. 설령 100이 왔다 하더라도 내 것이 다 될 수는 없어요. 결단력을 좀 떨어집니다. 결단력이. 그리고 또 나서는 거를 싫어해요. 나서는 걸 싫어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소극적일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사는 사업을 하게 되면 좀 안 좋다. 아무래도 사는 사업이라는 게 좀 진취적이고 좀 나아가고자 하는 그런 게 있죠. 또 아닌 길도 이제 내가 뚫어보고 이런 게 좀 필요한데 소극적이기 때문에 사업하고는 조금 거리가 멀겠다. 사업은 안 하는 게 좋겠죠. 그 다음에 오는 게 묘입니다. 묘. 묘는 이제 화려함을 덮는다 그러죠. 화려함을 덮었다라는 거는 내 화려한 시절이 분명히 있었던 거죠. 화려함을 덮었기 때문에 그동안에 내가 많은 것들을 이제 경험을 했어요. 그래서 가지고 있는 정보가 상당히 많습니다. 이 묘라는 게 상당히 똑똑해요. 왜냐하면 나고 씻고 학교도 댕기고 공부도 하고 이제 1등도 한번 찍어보고 이 모든 것들을 다 겪었어요. 그래서 이제는 침착해집니다. 우리가 왜 이제 불혹이라는 말을 쓰죠. 뭐 그런 거하고 비슷하게 보시면 되겠네요. 흔들림에도 이제 끄떡하지 않는 침착합니다. 사람이. 그리고 건실해요. 그리고 안정된 삶을 이제 가지고 있어요. 내 이 삶이 이 순간에는 뭐 돈 하나 없는 아주 가난하다 하더라도 심적으로는 이미 안정됐어요. 이렇게 1년에 그런 과정들을 다 겪고 내가 다 품어봤기 때문에 내가 지금 비록 돈이 있고 없고를 떠나서 이 삶에 만족을 하고 안정된 삶을 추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그런 과정들을 다 겪고 뭐 인생 어떤 풍파를 다 겪었기 때문에 이 묘에 와서는 그런 어떤 것들을 되풀이하고 싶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안정을 추구하다 보니까 그래서 인색할 수 있다. 뭐 돈도 함부로 안 빌려줄 수 있겠죠. 뭐 친구한테 돈 빌려주지 마라, 뭐 가족 간에도 돈 빌려주지 마라, 이런 말을 되새길 때가 요 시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인색해질 수 있다. 묘 다음에 절이 옵니다. 절. 절은 굉장히 정적이에요. 정적이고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외부 충격에 쉽사리 흔들립니다. 흔들려서 내가 충격을 많이 받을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게 이제 인정이 넘쳐요. 인정이 있기 때문에 손해보는 일이 또 덜어 있습니다. 그게 이제 남녀를 불문하고 유혹에 또 쉽게 빠질 수가 있어요. 귀가 얇아지는 거죠.
이 유혹이 꼭 남녀 간의 문제가 아니라 모두에게 귀가 얇아질 수 있어요. 뭐 하다못해 이성의 어떤 대시조차도 그런강 이러면서 이끌려갈 수 있고, 아 저기 돈을 많이 번대 그러면 그런강 하고 이끌릴 수 있고, 귀가 얕아질 수 있다. 그렇죠. 그렇게 이제 인정이 있고 또 이제 유혹에 노출되어 있다 보니까 혼전 임신도 가능할 수 있다. 이제 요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태가 옵니다. 태. 태는 그 양육이나 보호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양육이나 보호가 필요해요. 그래서 희망을 꿈꾸는 시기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모든 게 어눌합니다. 그래서 좀 약해요. 내가 이렇게 어떤 사항에 대해서 대처 능력이 좀 떨어질 수 있고, 어떻게 응대를 해야 되는 건지 이제 스스로가 좀 약하기 때문에 헤쳐나가기가 좀 상당히 힘들죠. 그리고 반면에 지혜나 기술이 상당히 높아요. 지혜나 기술이 높은데 그거를 써먹을 재간이 부족한 거예요. 그러니까 처세술이 좀 떨어지죠. 그러다 보니 사회생활 하는 데 있어서 조금 이렇게 벽이 생길 수 있다거나 원만하게 이제 사회생활을 하기는 조금 힘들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오는 게 양입니다. 양. 양은 되게 온순합니다. 온순하고 착해요, 사람이. 그래서 이제 또 봉사 정신이 있어요. 뭐 조그만한 일에도 눈물을 흘릴 수 있고, 이제 마음이 진짜 감성적이라기보다 그 마음이 진짜 아파요. 아픔을 느끼죠. 그래서 이렇게 어려운 사람을 보면은 그것을 도와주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어요. 그리고 나에게 시기나 어떤 위기가 닥치면 굉장히 두려워해요. 그 어려움이 올까봐. 또는 어려움이 왔을 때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뒤로 한 발 빼는 그런 부분도 있어요. 너무 마음이 여려서. 그리고 적응을 하는 데 있어서도 굉장히 느립니다. 말하자면 내가 이제 학교에 입학을 했어. 뭐 고등학교 과정이라 치면 3년이잖아요. 그러면 입학하고 뭐 조금 있으면 친구들 야, 자, 뭐 이러면서 이렇게 친해질 텐데, 그 기간이 남들이 뭐 일주일 걸리면 나는 뭐 한 달, 두 달 걸린다든가 뭐 그럴 수 있죠. 그리고 사회에 가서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적응을 하는 데 있어서 업무 적응도 조금 느리지만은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적응하는 그 관계의 어떤 적응 능력도 좀 느려요. 떨어진다기보다 떨어지는 거하고 느린 거하고 좀 다르죠. 떨어지는 거는 아예 이제 부족해 하니까 그 부분은 없다고 가는 거고, 느리다라는 거는 언젠가는 할 건데 조금 가는 게 이제 좀 소처럼 느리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양을 가지신 분들이 온순하고 봉사정신이 있다 보니까 장남, 장녀 역할을 많이들 합니다. 설령 내가 차남으로 혹은 차녀로 태어났다 하더라도 장남 역할이나 장녀 역할을 하게 되는 수도 있다.
12운성을 지금 간단하게 이렇게 장생부터 양까지 정리를 했는데 제가 지난 시간에 목욕을 했단 말이에요. 이제 다음 시간에 장생, 뭐 관대, 걸록 들고 와서 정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